네, 안녕하세요. 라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그 미니사랑님이랑 그 교환할 물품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네, 이렇게, 어머. 근데 미니니드 언니보다는 되게 소소해요. 급하게 물품을 싸가지고, 어머, 이거 왜 이러니? 네, 이거 뒷배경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두께샷, 아, 속샷, 저 잠시만요. 꺼내기샷. 네, 비었고요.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거는 미니니드 언니와 같이 toilet paper 넣어줬고요. 두께는 이 정도. 별로 많이 못 넣어줬어요. 아, 근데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후레쉬 못 켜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트와인끈이랑 막끈. 트와인끈 세 종류, 막끈 한 개입니다. 두께 별로 없죠? <laughs> 그리고 이건 접착 메모지 두께 세 종류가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견출지 두 개. 어, 두께가 없네요. 네, 안 보여드릴게요. 아, 잠시만요. 저도 떨어졌어요. 네. 어머, 왜 이러니 오늘. 아니, 거치대야, 왜 그러니. 네, 다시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건 주방용품? 이거는 이거 냄비랑 국자랑 집게랑 숟가락, 포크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건 토핑. 있는 토핑 다 넣었어요. 두께. 그리고 이거 산적꼬지 다섯 개 있고요. 이거 목공풀 극소량. 굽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건 소소 먹거리. 이거는 이렇게 콜라 맛, 콜라처럼 생긴 젤리랑 땅콩 캐러멜 네 종류 넣었고요. 두께는 이 정도. 네, 이렇게 끝났어요. <laughs> 너무 소소하죠? 네, 이거 다 넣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하고 왔는데 이게 구겨졌어요. 왜 이러지? 네, 어쨌든 이렇게 안전배송. 근데 앞이 너무 허전하니까 이거 제 똥손으로 꾸민 toilet paper를 붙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하고 왔습니다. 아, 이거 구겨진 거 지금 밖에서 엄마가 머리 말리고 있어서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머, 이거 뭐니? 네, 어쨌든 어, 미니사랑님은 푸짐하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소소하게 해서 되게 죄송하네요. 네, 두께 이 정도 됩니다. 네. 어쨌든 그러면 이상으로 미니사랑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